네, 국회 농해수위 위원장 소병훈 의원입니다. 양곡관리법 개정 관련 국회 농해수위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 의원이 오늘 기자회견을 하게 됐는데요. 그 양곡관리법 개정안은 올해의 쌀값 안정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 이후로 이 뭐 오 년, 십 년 후에까지도 그 쌀값이 안정돼서 벼농사를 짓는 농민들이 마음 놓고 벼농사를 짓도록 하자는 취지에서 만들어진 법입니다. 물론 엊그제 그 정부의 그 쌀값 대책 사십오만 톤을 양곡을 구입해서 격리한다는 그 대책에 대해서 어, 다행스럽게 생각은 합니다만은 그건 올해의 대책이지 이후의 대책은 아닙니다. 그리고 어, 저희 더불어민주당에서 계속 그 주장했던 것은 이번 그 쌀, 쌀값, 쌀값 그 안정화에 중요한 것은 이후에 어, 격리 대책이고 이후에 정부 대책이다. 그래서 타작물 재배에 대한 직불금도 오히려 이런 정도의 그 의무 조항을 넣는다면 정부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생산량 조정도 할 것이고 어, 타작물 재배에도 관심을 가질 것이다 해서 이 부분을 어, 꼭 통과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구월 이십일 전체회의에서도 여야가 함께 합의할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 그것 때문에 그날 그 상정하지 않았고 정부 대책 이후에는 바로 상정하겠다. 그렇게 그 국민의힘에도 얘기한 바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제 어, 양곡관리법 개정안을 이전에 얘기했던 대로 어, 통과시키, 그러니까 상정을 하, 하기로 했으나 아, 제 그 상정을 함께 하는 것이 아니고 직권상정이라는 음, 표현을 쓰면서 그 구월 이십일 날 미리 얘기했던 것은 뭐 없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우리 당 농해수위 위원들은 전국의 농민들과 그리고 그 쌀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의 주곡을 지키기 위한 국민들과 아, 그리고 우리 농, 농촌 전체의 그 미래를 위해서 이 양곡관리법이 얼, 얼마나 필요한지 그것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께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네, 그러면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 국회 농해수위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 십일 인은 그동안 쌀값 정상화, 농가 소득 보장을 위한 양곡관리법 개정안을 여야 합의로 처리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습니다. 실제로 지난 십오일 농해수위 농림법안 소위를 통과한 양곡관리법 개정안을 우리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이십 일 전체 회의에 상정하지 않은 것은 정부 여당과의 충분한 논의를 통해서 합의를 이끌어 양곡관리법을 개정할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제까지 정부와 여당에서는 쌀값 안정화를 위한 양곡관리법 개정에 대한 아무런 대안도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제 오후 국민의힘은 양곡관리법 개정안을 전체 회의에 상정해서 여야가 함께 논의해보자는 우리 당의 제안을 거부하고 이를 안건조정위원회에 회부했습니다. 실망입니다. 재정당국이 대책을 주저한 사이 쌀값이 사십오 년 만에 최대치로 폭락했고 연간 약 일천억 원의 논타작물 재배 지원 사업으로 막을 쌀값을 약 일조 원 규모의 막대한 국고를 투입하여 쌀 사십오만 톤을 격리하는 초강수를 선택했습니다. 이는 호미로 막을 수 있었던 것을 가래로도 못 막아 둑이 터진 꼴이 되었습니다.
정부의 이번 쌀 사십오만 톤 격리 조치는 사상 최대 쌀값 폭락에 대한 임시 방편일 뿐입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와 여당은 양곡관리법을 개정하여 쌀을 시장 격리를 의무화하면 시장이 망가지고 매년 일조 원의 재정 부담이 발생한다. 쌀 농가와 재배 면적이 증가해 쌀 공급이 늘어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명백한 허구입니다. 지난 이십 년간 정부는 농촌과 농업을 살리기 위해 다양한 정책을 추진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떠했습니까? 농가 수는 이천일 년 백삼십오만 호에서 이천이십일 년 백삼만 호로 약 삼십이만 호 감소했고, 쌀 재배 면적도 이천일 년 백팔만 헥타르에서 이천이십일 년 칠십삼만 헥타르로 삼십오만 헥타르가 감소했습니다. 현재 농촌 지역이 저출산, 고령화, 인구 유출 등으로 소멸 위기에 처해 있다는 점을 고려할 때 농가 수와 쌀 재배 면적이 줄어드는 것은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또 문재인 정부 당시인 이천십팔 년 수확기 팔십 킬로그램 산지 쌀값은 십구만 삼천오백육십팔만 원으로 이천십칠 년 십오만 삼천이백십이 원보다 크게 올랐습니다. 하지만 이천십팔 년 쌀값 상승에도 불구하고 이천십구 년 쌀 재배 면적은 칠십이만 구천팔백십사 헥타르로 이천십팔 년 칠십삼만 칠천육백칠십삼 헥타르보다 약 칠천팔백오십구 헥타르 감소했습니다. 따라서 쌀 시장 격리를 의무화하면 쌀 농가와 재배 면적이 증가해 쌀 공급이 늘어난다는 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정부 여당은 양곡관리법 개정이 포퓰리즘이며 선동적이라고 무책임하게 국민들을 호도하고 있습니다. 쌀값 안정화를 통해 농민들의 소득을 보장하고 농민들의 생존권을 지켜주려는 우리 당의 노력을 인기 영합주의로 매도하는 여당 지도부의 작태는 그동안 대한민국의 산업화 과정에서 농민들의 희생을 헌신짝처럼 버리는 배은망덕한 처사임을 분명히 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지금 양곡관리법을 개정해 법제화하지 않으면 쌀값 폭락은 또다시 반복될 것입니다. 정부는 고물가 대책의 일환으로 시장 논리를 다시 들먹이면서 쌀값 폭락을 방치할 것입니다. 농민들의 희생을 요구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당은 정부가 쌀 시장 격리 여부를 임의로 판단할 것이 아니라 일정한 조건이 되면 정부가 즉각 개입하도록 제도화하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것이야말로 궁극적으로 쌀농업에 투입하는 정부의 재정을 최소화하는 길임을 국민의힘 의원들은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이에 우리는 국민의힘에 요구합니다. 정부 여당은 안건조정위원회를 통한 법안 처리 지연 전술을 당장 중지하십시오. 그리고 농민의 생존권을 지켜내기 위해 또 쌀값 안정을 위해 어떤 대책이 도움이 되는지 냉철하게 판단하시고 상임위에서 양곡관리법 개정안에 대한 여야 합의안을 만들어내는 일에 지금 당장 동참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칠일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의원 일동.